안녕하세요. 케니입니다. 수업 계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 수업은 계속해서 그런 부분이잖아요. 저희가 아이가 말을 잘 하도록 만들 것이고 그리고 시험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을 다 커버를 하는 중인데 지금 아이가 가지고 온 그 프린트물을 싸그리 다 한 땀 한 땀 갈아주는 중에 있고요. 근데 거기 안에 영양가 있는 부분들이 많냐라고 물어보면 아니요. 절대 그렇지 않아요. 영양가 없이 그냥 단순히 외워서 봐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 중에 지금 영양가가 있는 부분들이라고 하면 이런 게 영양가가 하나도 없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영양가가 있는 부분이라고 하면은 여기 처음에 나오는 어휘 부분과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나오는 쓰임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있습니다. 내가 뭐 했지? 네. 그런 부분들이 조금 있는 건데 잠시만요. 그 중에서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런 부분들 방금 전에 말씀드린 요런 거 있죠. 요게 지금 저는 여기까지 끝냈거든요. 그냥 끝낸 게 아니라 이걸 보면은 여기 Noah 학생 카드에다 넣은 걸 보면은 시간순으로 내림차순 정렬해서 보면은 보시면은 그냥 문장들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문형들이 쓰이는 실제적인 예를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. Made A from B잖아요. 그게 적용되는 케이스를 싹 다 만든 거거든요. 이게 이런 식으로 3개 정도를. 그 다음에 여기도 지금 보면은 여기에 대한 설명이 있고 그 다음에 good for your mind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be good for 이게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이것도 똑같이 그 케이스를 다 만든 거예요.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똑같은 게 있어요. 이런 것들이. 근데 이게 그냥 이걸 준다고 될 일이 아니라 세 가지가 다 이루어져야 돼요. 첫 번째로 납득 가능한 지식인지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그거를 기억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는지가 중요하죠. 그걸 지금 미리 한 거예요. 납득이 되느냐? 아직 아니죠. 그렇기 때문에 수업에서 이거, 이거, 영양가가 있어야 되는 이런 부분들 있죠. 이거, 이거, 이거에 대한 납득을 시킬 것이고 그 다음에 숙제 부분에서 저런 것들에 대한 기억력과 시험 대비까지 함께 갈 겁니다. 그 모든 것들을 다 한꺼번에 모아서 갈 거고 그 와중에 수업은 최대한 영어로 진행을 하려고 할 거예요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. 케니였습니다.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.